다섯 마리. 그래서 합이 스물네 마리. 그 다음에 선추, 비추가 있거든요. 그래서 합이 서른세 마리예요. 그래서 그 부분 부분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경추. 여기가 굳어버리면 딱 잡고 으악 하고 틀어지잖아요. 자, 자, 손을 다시 올려봅니다. 딱 잡으세요. 하나, 딱 잡아가 펼쳐. 딱 잡아 펼치면 엄청 아파요. 그래서 여기를 많이 많이 풀어주면 잡아가지고 옛날에 막 씻던 거 사오면 목, 목 뒤틀 잡았지. 낚아채잖아. 자, 그 다음 반대 좌우 때리고. 이거 필요합니다. 그래서 뭐든지 우리가 예방 차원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거든요. 저는 아까 우리 희영 대표님이 뭐라냐면은, 아이고, 문경쌤 절대로 이렇게 안 죽을 거잖아. 제가, 제가 지금 생각해보니까요. 한 육십다섯 살까지는 살 수가 있는데 육십다섯 살 넘으면은 내가 아마도 자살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하니까, 왜냐면은 저는 나이가 들어가는 게 귀는 우리가 엄마가, 그죠? 엄마 뱃속에, 그죠? 아이가 거꾸로 있는 모습이 됐잖아, 그죠? 그러면 이 귀에서 귀가 탈이 나면 내 몸의 다른 장기도 탈이 날 확률이 있다, 그 말이에요. 아셨습니까? 자, 다시 들어가 봅니다. 자, 할 때 항상 이렇게 보충 설명을 드리세요. 팔을 내려버리면 자꾸 어깨가 내려앉잖아요. 그래서 오십이 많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자동적으로 위로 올리면서.